안녕하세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전주지방법원 군산지원 2021 타경 709호 물건번호 2번 전북 군산시 나운동 863번 지육호 행복웨딩문화원 1층 제102호 전용면적 23.76평, 대지권 11.8평인 결혼예식장의 상가 점포에 대한 경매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 본건의 감정가는 3억 9,800만원이고 도래하는 8월 29일 6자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17%인 6,690만원입니다. 본건은 전북 군산시 나운동 나운유원 아파트 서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은파호수공원, 아파트 단지, 근린생활시설, 관공서 등이 혼재하는 지역으로 동측으로 노폭 35m, 남측 및 서측으로 노폭 8m의 포장도로와 접하는 제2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인근에 버스 승강장이 소재하는 도로변에 위치하는 등 제반 교통사정은 무난합니다. 본건은 2019년 4월 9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슬라브 지붕 5층 건물 중 1층 102호로서 외벽은 화강석 붙임, 드라이비트 마감이며 내벽은 몰타리 페인팅, 타일 붙임, 내부 인테리어 등 마감이고 바닥은 화강석 판재, 폴리싱 타일, 자기질 타일 등 마감이며 창호는 샤시 창호이고 본건은 웨딩타운 건물 내 제1층 소매점이나 현황은 공실입니다. 설비 내역은 위생 및 급배수 설비, 화재경보 및 탐지 설비, 소화전 설비, 승강기 설비 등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본건은 문화집회 및 근린생활시설인 웨딩타운 내 1층 상간의 점포이며 검토 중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박 팀장에게 문의 바랍니다. 위 매각기일에 경락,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 감사합니다.